와, 이 아가씨 너무나 이뻐요. 예, 이 엄마 엄청 미인이에요. 마마, 응암. 저비 FF는 삼촌인가 봐. 마마 응암. 왜? 응암. 네. 얼마나 얼굴이 복스럽게 생겼어요. 이 아가씨 데려가면요, 완전 돈이 굴러 들어와요. 24살이래요. 예, 이 아가씨고 결혼하고 싶은 사람은 꼭 저한테 연락 주세요. 010-3376-4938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돼요. 예, 꼭 행복할 거예요. 이 아가씨는요, 얼굴에 돈이 엄청 붙어 있어요. 예, 꼭 잘 살 거예요. 제가 보증합니다. 예, 여 동생은 14살인데요. 저 엄마 너무 웃겨요. 동생도 데려가래요. 14살짜리를. 근데 라오스는요, 15살에 결혼해요. 저 동생은 완전 애기예요. 근데 엄마가 왜 학교를 안 보내는가 모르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암 라일라이. 응암 라일라이. 아, 응암은 여자들한테 이쁘다는 소리고.
She want to go with you.
오케이. 예, 응암 라일라이는요, 남자들 잘생겼다는 말이에요. 네, 아, 너무나 복스러워요. 네. 마마, 마마, 까오리? 오케이? 마마, 오케이? 마마, 까오리 오케이? 아, 봐봐요. 엄마가 딸 둘 다 데려가래요. 예.